제 기록 갱신 좀 하겠습니다. 아스날!
와!
와, 칠백삼십팔!
<laughs> 최고 기록 경신했다.
원래 이제 저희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이 시간에 이제 습기 오빠 같은 목청의 사람이 저희 집에 오면요, 저는 다음날 이사 가야 돼요.
맞아 맞아. <laughs>
저 혼자 했을 때도 옆집에서 노크해가지고 제가 방금 공사를 했거든요.
어, 그치 그치. 음, 그냥 이렇게 말만 해도 이렇게 소리가 큰데 이제 나중에 골이라도 만약에 넣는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완전히 시끄럽게 이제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어, 진짜로 골이 딱 들어갔을 때 그 찐텐으로 나오는 그 리액션이 딱 나오는데 여기서 뭐 보여줘 이거 안 돼, 그게 안 돼.
어느 정도? 아, 아. 괜찮아. 우리가 골 넣을 거니까. 우리 수비 지려.
근데 너 그렇게 설레발 치다가 너 지면 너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감당 안 되는 얘기를 자꾸 하냐?
내가 오자마자 우리 이길 건데 이랬거든요.
어. 어. 그러면 진짜 내기 한번 하자. 너는 맨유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나는 아스날이 이길 거라고 백 퍼센트 확신해.
솔직히 순위가 저번 경기 전까지 십이 등 막 십삼 등이었거든요.
응. 응.
근데 이제 이 등이잖아, 아스날이.
어.
그래서
그래도 맨유 팬이라면 맨유에 걸겠지.
그러니까 나는 맨유 이긴다에 걸 거야.
어.
당연히. 그래야 더 응원하게 되거든.
축구는 진짜 모르는 거야. 전 다 걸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프리카 아이디 삭제빵 뭐 이런 거 걸어도 안 돼.
어? 아, 방송국 색채방 하실래요?
저는 안 돼요. 아니 아니야. 저는 근데 진짜 저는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안 돼요.
아니 저는 뭐 하면 해요. 예. 아니 왜요 왜요? 맨유 먼저 그럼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맨유가 이제 오른 일단은 저희 평소랑 좀 달라요.
네.
일단 호일룬 같은 선수는 이제 저번에는 선발이 아니었고요.
네.
그리고 마이누가 출전 정지 옐로카드 스택 오 스택 쌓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리삼마 그 선수도 못 나와요.
음. 음.
부상이 아니고 그 선수도 이제 스택. 살짝 저는 엿된 것 같은 게 아직 공약을 안 했잖아.
음, 음,
안 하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다 느려 우리. 노장들이야. 이 오늘 컨셉이 좀 노장.
음. 어. 제가 알던 맨유라면 이 팀으로는 아스날을 이길 수 없어요.
아 근데 나도 이 라인업은 어느 팀이랑 붙어도 좀 약하다고 보거든.
<laughs> 예.
가르나초 선발인 것부터 개망했어요.
음.
가르나초가 요즘 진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스파이예요. 약간 그러니까 사탄 흘렸어요 요즘. 가장 걱정인 게 이제 부패가 좀 해줘야 돼요. 여기서 골까지 연결될 선수가 없다. 아 지금 나 벌써 여기서 빡쳤어 좀.
일단 저희는 사카랑 외데고르랑 여기서 티키타카 해가지고 집어넣는 게 되게 많아. 그리고 필요하면 라이스 마르티넬리도 오른쪽으로 그냥 넘어.
음. 라이스 이름이 밥이야?
근데 얘 있지 마르티넬리. 얘는 이제 꽃게야. 꽃게 스텝 one tool이야. 얘는 진짜 처음에 들어올 때 되게 막 기대를 하고 들어왔는데 사실 보여준 게 많이 없는 선수고, 근데
아 우리로 따지면 지르크지 같은 느낌이구만.
그나마 얘가 제일 나.
저희 요로 후보군에 있나요? 어 진짜 드디어 있어? 레니 요로라고 사람들의 이목을 많이 받고 합류 합류하던 이 시대는 갔구나 하다가 그래도 요로가 와서 또 이렇게 해주면 우리 맨유 다시 부활할 수도 있다라는 선수였는데 요로 선수 별명이 결석이야.
어, 어.
요로 결석. 이적을 했는데 부상 때문에 단 한 경기도 난 본 적이 없어. 올해 요로 선수는 못 보겠구나 했는데 드디어 이제 후보군에 올라온 것도 처음이야.
그래서 둘이 무슨 내기 하는 거임?
네가 말해. 난 다 해줄게. 야.
일일 노예빵? 아니고 일 매니저.
일일 매니저 콜 콜 콜.
그러니까 일일 따까리 따까리 그냥.
어.
야 매니저 커피. 아 나 편의점 커피 안 먹는다고.
그치.
땡타벅스 사와. 이러면 진짜 가야 돼.
너 근데 내 매니저 되면 되게 빡세. 어?
아 가습기 매니저? 뭐 얼마나 힘든데.
나 여기 앉아서 키보드 마우스 쓰는 거 말고 네가 다 해야 돼.
그냥 감스트 리틀 감스트네 오빠.
어. 아니지. 스태형보다 더해. 너 거의 베이비시터라니까?
<laughs> 거기보다 더하다고?
<laughs> 어, 너 베이비시터라니까?
챙겨왔거든.
뭔데 뭔데 뭐 챙겨왔어?
어,
또 잠시만 감스트르다무스 각자 걸로 한번 물어보자.
그러니까 이게 각자의 그 기운이 있다. 자, 책님, 아스날 대 맨유. 맨유가 이길 수 있을까요? 기강 잡는다. 순위 보면은 뭔 개소리야 할 수 있는데 우리 아모림 감독님이 기강 또 잡으려고 또 왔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책님, 테타 감독이 아모림 감독 한번 이길 듯. 이 자식 봐라.
근데 이 자식 봐라? 근데 약간 빅매치 좀 예상인데?
자, 감히 예상하겠습니다. 오늘 이 대 영 아스날 승리 예측해보겠습니다.
이 대 영은 좀 성나가네요. 저희 근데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네.
저희 지금 선발 라인업에서는 골 넣을 선수가 없긴 해요. 근데 <laughs> 아, 아 이거 진짜 맨잘알 맞긴 해. 가르나초? 래시포드라도 있으면은 그래도 똥패스 몇 번 하다 한 번씩 얻어 걸리는 게 있거든?
어.
아 근데 이거 좀 빡세.
자, 시작했고 맨유 볼입니다. 초반에.
오 뭐야? 이 앞에, 앞에서?
아, 근데 우리가 전방 압박이 되게 좋아.
초반 압박이 되게 빡세다. 역시 나초가 나초했다. 나초가 어떤 선수냐면요, 줘도 못 받아 먹어요.
어. 벌써부터 가르나초 가혐을 하고 있네.
스토퍼한테 가르 하면은 갑자기 야! 이럴 거야. 오!
어! 야! 야!
뭐야! 왜 저래?
아, 예. 깃발 올라갔고요.
옵사?
예, 옵사.
나 너무 시겁했는데? 뭐 아스날 뭐 이 등이라는데 뭐 별거 없네. 우리 파악했죠? 아까? 아까 옵사 때 딱 그냥 알아버렸어. 아 얘네 아 요런 스타일. 요 정도.
언제까지 이렇게 비아냥거릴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요 정도. 어, 개 뻔하죠. 빌드업 똑같죠.
네. 진창코 올려주겠죠?
아 어림없는 이 중거리 뭔가요? 어림없는 슈팅. 아 여기도 십칠 번이셔?
음.
우리 나초가 십칠 번 때리는데 진짜 왜 때렸지 이 새끼?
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언제까지 비아냥거리는지 보자.
아니 아니 진짜 나만 모르겠나 이거? 아니 맨유가 가끔 압살할 때가 있거든?
알았다.
나 우리 저번 경기 사 대 영으로 이겼어.
맨유가 압살할 때가 있다고?
에버튼전 크게 일어나니까 이겨가지고 기분 좋으면 에버튼 이기고 좋아하는 골 보서 <laughs> 당연한 거 아님?
<laughs>
존나 열받아. 그 우리 비기잖아?
어.
그러면은 아유 얘네 상대로 이걸 비기고 앉았네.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 내가 아스날 팬이지만 맨유 오늘 가능성이 있어. 이거 우리 아스날이 질 수도 있겠다.
그래.
아니 왜냐하면 지금 경기 내용이 말이 안 돼 진짜.
그리고 이거 지금 우리도 마음에 안 들어.
어.
아 진짜로.
아, 난 네가 짜증나. 지금 제일 제일 짜증나는 게 누군 줄 알아?
아 미안해. 우리 우리 일 분 일 분 때 골도 달성시켰어. 우리는 시작하자마자.
질 질. 가?
아, 나, 나 저기까지 내려왔는데.
킥 좋거든요? 아!
아유, 이거 너무 아니 왜 이렇게 높게 차?
근데 이거 이런 거를 아.
오나나가 이거를 튕겨낸 거네. 내가 오나나 왜 좋아하는지 알아? 난 골키퍼 원래 안 좋아해. 어떻게 보면 주역의 그 스포트라이트가 아니잖아.
그치.
근데 우리 오나나는 아 진짜 경기 보면은 섹시해.
음.
그래서 내가 오빠 닮았다고 해서 살짝 째려본 거야. 오빠 안 섹시하거든. 오나나는 섹시한데.
너네도 조직력이 뭔가 안 맞나 보다.
아버지 아무리 개빡쳤잖아. 야 씨발 앞으로 가라고.
<laughs> 아, 너네도 왼쪽이 약간 고구마야?
우리 그냥 고구마인데?
<laughs> 나이스 패스! 아!
아 오나나나 아 오나나 오나나 지금 봤죠? 우리 선수들 못 믿는 거? 나 오나나 봤죠?
오나나가 수비까지 다 하는데 그냥?
오나나 지른다니까? 족같은데?
야, 뭐하냐 쟤? 아니 형들.
너 염색할 시간 있고 지금 연습할 시간 없어? 너 패스 좀 연습하라고!
아니 가르나초 쟤는 진짜 좀 그런데. 내가 봤을 때 진짜 위험해 근데 형들.
난 지금 맨유 응원하는 스트리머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
뭐라고?
진다고 예측하셨잖아요. 지금 살짝 생각 좀 바뀌죠? 좀 희망 생기죠?
근데 이거 무승부 해도 우리는 조리돌림 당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받는 선수가, 아, 그러니까 빈 각은 노렸는데 아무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슈팅 찼는데 잘못 찬 거잖아.
아니란. 저 슈팅이야? 아니야, 패스야.
어, 전반 끝났죠? 예.
와.
아니 여푸씨 전반 어떻게 보시나요?
아스날? 별거 없네. 아니 진짜 뭐 나 좀 쫄고 왔잖아. 저 심지어 스토퍼가 막 아스날 무조건 이깁니다. 뭐 누구 이깁니다 이랬거든. 그래서 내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고 좀 순위 보니까 이 등인 거야. 쫄았거든.
여푸가 열받아 안 하니까 노잼이다. 그날 힘내줘 할 수 있어.
내 방은 열혈애들이 이런다니까 진짜 그냥 다 적이야.
웃기긴 하네. 아이디 강여푸 아스날 파이팅.
다 저래.
<laughs> 누가 봐도 여푸 팬인데. 테타 형이 좀 쫄았나? 평소랑 좀 달라 전략이.
그러니까 아까 그 처음 시작할 때 감독 둘이 그래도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껴안으면서 개발했잖아.
응. 응, 응, 응.
내가 봤을 때 테타가 아씨 한 번만 와주라. 야. 아모림이 뭐라 했는지 알아?
개소리야.
앙 아모링.
<laughs> 지랄하고 있네.
아 진짜 아니 진짜로 나 좀 가능성 본 게 스토퍼가 맨유 이번 시즌 사 위라는 얘기를 했었거든. 이거 만약 오늘 이긴다? 그러면은 저희 진짜 사 등 할 수 있겠는데요? 아스날 있어 이번 시즌 유니폼도?
응. 이번 시즌 유니폼 안 샀어.
아 이건 근데 아 진짜 이건 패션이라고도 못하겠다. 그래도 패션 애들은 그래도 유니폼 보여주기식으로 하나는 사거든.
아니 나는 시즌 끝나고 사.
맨유 진짜 오실 생각 있으면 제가 맨유 유니폼 하나 사드릴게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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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늦지 않았어요. 늦기 전에 오라니까 방금 봤죠? 점유율 우리가 높죠? 슈팅 차이 아까 그렇게 까놓고 하나밖에 차이 안 나죠? 패스 우리가 더 많죠?
지금 영 대 영인데 지금 어깨가 너무 골랐어요.
아 근데 나도 이렇게 갑자기 전도라고 있냐. 원래는 나만 고통받겠다는데 나 진짜 감스트화 돼가나 나 미쳐버리겠어. 봐봐 나 지금 최고 에이스야.
야, 아마드 선수가 잘해? 아 그래?
어.
오 나이스 팀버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높다. 알야구 느낌인데 약간? 홈런! 땅! 어.
여푸가 되게 사람 열받게 잘하네요 여러분들. 나!
와!
아! 내가 말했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아니야 이거 왜! 이게 왜 들어가! 아니 얘는 아까도 이렇게 잘 막아놓고
<laughs> 야, 팀버가 골을 넣네. 저쪽.
어, 저, 어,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백헤딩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버렸지.
일로다!
네, 사피 사피.
야, 빨리 교체해. 야, 나초 빼. 빨리 빼. 뭐해?
아유
아, 지금 아마드만 넣으면 뭐해?
이제 맨유 누구한테 배우셨죠?
감스트요.
꼬순
아이씨. 아이.
안 먹혀요.
아!
아까 말씀하셨죠? 야구 하나?
시도는 좋았다. 시도는 좋았다. 아, 이 사람 철.
야구 하나? 홈런이에요. <laughs> 꼬슴
래시포드 지르크지 요로? 드디어 요로 출석. 첫 출석! 아 제발 진짜 찬스예요 찬스예요.
지난 경기. 우와 라야!
아 아니야 살려!
와 라야 진짜 미쳤다.
와!
우와 라야!
아 안돼 안돼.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와, 와 라야 진짜 미쳤다.
어 하지만 요로야!
본인이 해결하나요?
요로야! 그렇지!
아
와 이게 레니 요로입니까?
요로 출석! 와 이거 뭐야, 들어간 거야?
와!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게 이게 우리 이게 살리바야.
아, 나 지랄 왜 또 똑같이.
센터백이 수비도 하고 골도 넣고 한다니까. 이게 살리바. 세계 최고의 센터백 윌리엄 살리바.
와 아니 진짜 와 왜 그러냐.
이게 아스날이야. 깔끔해요.
와 막판에 왜 그래.
깔끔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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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아까 이 대 영으로 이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미래 사람이신가요?
그런가 봐요.
와 진짜 너무 열받아.
<laughs>
안토니라고? 거짓말하지 마. 썰을 치고 다음 경기 노팅엄전 잘하자야 진짜로. 안토니 데뷔골이 아스날이라고? 설마 그것까지 간판 아모림?
어?
어? 와 토니야!
존나 잘했다.
토니야! 야! 와 뿌듯한 척 하지마 새끼야. 너 못 넣고!
와 이거를 와 근데 이거를 이렇게 패스했어?
토니야!
일 더하기 일은 맨유.
야 백십일 개 쏴라 짜증나니까. 야 백십일 개 가져와!
아 형님 그러지 마세요.
아 이거 솔직히 골 안 먹혔으면은 진짜 깝치도 못하는데.
네, 네, 네.
합동 중계할 때 그 약팀이랑 붙을 때 약팀 그거 해야겠어요.
약팀이요? 약팀이 있나? 끝났네요.
아!
<laughs> 끝났어요. 감컴퍼니에는 두 가지의 유행어가 있습니다. So
아 진짜
그리고 한 가지 더. 꼬신너.
감스트한테 암살 부탁한다. 감컴 잘라 빨리. 이런 뒤통수 치는 사람을 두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더 이상 맹구라고 하지 마라. 지나고 보니 맹구는
크루원에.
깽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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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섭너 깽섭너 깽섭너.
든든한 아군이 아니잖아. 아니 아 오빠 말 좀 해봐. 누가 입에 자물쇠 채웠어.
이 표정 뭔지 알아? 방종하고 싶은 표정.
이제 감자라면서 하나 말해볼까?
어.
이거 깽판 친 다음에 맹고!
어.
더보기! 씨발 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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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종. 진짜 이거 하고 방종하고 싶은데 지금 옆에 손님들 모셔놔서 런 못 쳐가지고 갑절부절하고 있어 지금.
여푸야 노예해야지. 아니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별로 안 하고 싶으면 아 우리 없던 일로 하자.
약속은 지켜야지.
자, 펀, 펀치기 한 번만 열어주세요. 존나 열받아. 제 기록 갱신 좀 하겠습니다.
와!
와 칠백삼십팔!
<laughs> 최고 기록 경신했다.
비켜 나와. 아스날!
<laughs> 두 번 친 거야?
어.
이 대 영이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이게 어떻게 이게.
다 들려요. 선생님 다 들려요.
아, 예?
다 들린다고요. 근데 너네도 지금 삼 등이죠? 이 등 못했죠? 자리 뺏겼죠? 심지어 이겼는데.
네.
으아! 민지 왜 살려? 나도 죽었는데! 내가 누굴 살려? 나도 죽었어. 나도.
야 여기 여기.
아, 이 오빠 왜 코너에 앉아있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 골 먹힌다 아니야.
붉은 맨체스터 말고 붉은.
아이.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뭘 할 수 있죠?
이제 감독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안 좋은 마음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도 이 행동이 양심 없고 잘못된 건 아는데 어쩔 수 없는 그 스승의 그 제자라. 경기력에 와주셔서 그냥 열한 개 쏘지 마세요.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열 개로 쏘세요. 제가 하나 덜 받을게요. 진짜로.
아니 뭐 여기 앞에서 감자탕 한 그릇 하고 가. 여기 이 대 영 감자탕 이러고 있어.
씨, 진짜 있어?
<laughs> 이 대 영 감자탕이라고.
퇴장! 나오지 마! 들어가. 샌드백 될 수 있어. 나오지 마.